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동료 교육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책 한 권을 세상에 내놓는 축하를 나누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늘 평생을 바쳐온 대학이라는 공간, 그리고 교육이라는 신성한 가치 앞에서 37년 차 노교수의 뼈아픈 고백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절박한 호소를 드리기 위해 이 단상에 섰습니다. 저의 신간 인공지능시대 대학은 죽었다. 간판만 남은 지식의 양로원에서 탈출하라 의 출판 기념회에 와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다소 무겁고 불편할 수 있지만 우리가 반드시 직시해야만 하는 우리 교육의 적나라한 현실과 미래의 생존 전략에 대해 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감히 대학의 죽음을 선언합니다. 저의 연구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캠퍼스의 풍경은 37년 전이나 지금이나 놀라울 만큼 평온합니다. 계절이 바뀌면 교정의 나무들은 어김없이 옷을 갈아입고 매년 3월이면 풋풋한 신입생들의 설렘이 이 낡은 건물의 복도를 채웁니다. 그러나 그 변함없는 평온함 속에서 저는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낍니다. 담장 밖 세상은 인공지능과 디지털 대전환이라는 거대한 쓰나미에 휩쓸려 천지개벽 수준으로 뒤집히고 있는데 어째서 대학이라는 공간은 이토록 고요한 것입니까? 이것은 평화가 아닙니다. 폭풍전의 적막이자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는 조직의 마지막 고요함입니다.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격변의 시대의 가장 큰 위험은 격변 그 자체가 아니다. 어제의 논리로 대응하는 것이다. 지금의 대학이 딱 그렇습니다. 세상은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대학은 여전히 수십 년 전의 커리큘럼, 낡은 교수법, 경직된 행정 시스템이라는 어제의 논리를 고수하며 변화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미래교육학자라는 이름을 걸고 고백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더 이상 지성의 요람이 아닙니다. 이곳은 유효기간이 지난 지식들이 연명치료를 받고 있는 그럴싸한 간판만 남은 지식의 양로원일 뿐입니다. 여러분, 챗GPT가 처음 세상에 등장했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많은 교수님들이 표절을 걱정하며 빗장을 걸어 잠글 때 저는 오히려 전율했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드디어 올 것이 왔다는 해방감이었습니다. 더 이상 낡은 지식을 앵무새처럼 읊어대는 타이칭 티칭으로는 교육자로서 존재할 수 없는 시대, 진정한 미래교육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대학의 강의실 풍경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교수는 10년 전에 만든 빛바랜 강의 노트를 읽어 내려가고 학생들은 그것을 받아 적기에 급급합니다.
인공지능이 0.1초 만에 더 정확하고 방대한 답변을 내놓을 수 있는 단순 지식을 붙들고 우리는 귀중한 한 시간을 허비합니다. 이것은 교육이 아니라 코미디에 가깝습니다. 사회는 시속 300km로 질주하는 F1 머신을 원하는데 대학은 여전히 달구지 운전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그 달구지 면허증, 즉 졸업장 하나를 얻기 위해 4년이라는 청춘과 4천만 원에 달하는 거금을 쏟아붓습니다. 저는 이 모순적인 거래 현장을 지켜보며 깊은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팔고 있는 것은 미래를 살아갈 역량이 아니라 이미 박제된 과거의 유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토록 과격한 언어로 대학을 비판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이 그리고 이 땅의 청년들이 배운 바보, 즉 고학력 신종 문맹이 되는 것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학점 4.5점을 받기 위해 교수의 농담까지 받아 적는 성실한 학생일수록 인공지능 시대에는 가장 먼저 도태될 위험이 큽니다. 정답을 찾는 능력은 이제 기계의 영역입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정답이 아니라 기계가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던지는 능력입니다. 윌리엄 예이츠는 말했습니다. 교육은 양동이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불을 지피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의 대학은 학생들을 텅 빈 양동이 취급하며 이미 유통기한이 지난 지식의 물을 억지로 채워넣고 있습니다. 우리는 양동이를 채우는 일을 멈추고 학생들의 가슴 속에 호기심과 열정 그리고 비판적 사고라는 불을 지피어야 합니다. 그것만이 인공지능과 공존하며 인간의 존엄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무너진 산가탑의 폐허를 직시하고 그 위에서 우리가 다시 세워야 할 교육의 미래에 대해 5가지의 화두를 던지고자 합니다. 첫 번째 화두는 지식 소매상의 몰락과 교수의 환골탈태입니다. 오랫동안 교수는 지식의 독점적 소매상이었습니다. 정보를 얻으려면 학생은 교수에게 머리를 조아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구글과 유튜브 그리고 챗GPT가 24시간 깨어있는 전지전능한 스승으로 존재합니다. 그들은 지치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으며 교수보다 수천 배 더 많은 데이터를 0.1초 만에 인출해냅니다. 이런 시대에 낡은 강의 노트 한 권을 훈장처럼 들고 들어와 50분 내내 읽어 내려가는 교수의 모습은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고문에 가깝습니다. 구글과 챗GPT보다 늦게 대답하는 교수에게 배울 것은 없습니다. 교수는 이제 타이싱 티칭이라는 낡은 옷을 벗어 던지고 코칭 코칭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어야 합니다.
지식의 전달은 AI 튜터에게 과감히 맡기십시오. 대신 교수는 학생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며 그들의 삶에 영감을 불어넣는 인간적인 연결, 즉 하이브리드 터치에 집중해야 합니다. AI는 가장 빠른 정답을 줄 수 있지만 그 정답 너머에 있는 질문을 던지는 것은 오직 인간의 몫입니다. 교수는 정답을 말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학생으로 하여금 위대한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질문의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이론은 이렇다 라고 설명하는 대신 AI는 이렇게 말하는데 너의 생각은 어떠니? 이 기술이 인간의 삶에 어떤 윤리적 영향을 미칠까? 라고 물어야 합니다. 지식은 기계가 다루지만 지혜와 통찰은 인간만이 다룰 수 있습니다. 교수가 설 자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앵무새처럼 지식을 읊는 교수가 설 자리가 없을 뿐입니다. 인간 멘토로서, 영혼의 조력자로서 교수의 역할은 오히려 더 중요해졌습니다. 두 번째 화두는 졸업장의 종말과 슈퍼개인의 탄생입니다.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대학 간판이 밥 먹여주던 시대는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기업들은 더 이상 대학 졸업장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졸업장은 능력의 증명서가 아니라 비효율적인 시스템을 4년간 견뎌낸 인내심의 영수증일 뿐입니다. 기업 인사 담당자들은 대학에서 배운 것은 쓸모가 없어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 한다고 토로합니다. 4년 4천만 원짜리 졸업장이 월 2만 원짜리 챗GPT 구독료보다 못한 가치를 제공한다면 이것은 명백한 불공정 거래입니다. 학생 여러분, 이제 환상을 깨십시오. 대학 간판을 떼고 거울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계급장을 떼고 붙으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으로 세상을 설득할 것인가? 기업은 당신의 학교 이름이 아니라 당신이 무엇을 할 줄 아는지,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보았는지를 묻습니다. 이제는 슈퍼 개인의 시대입니다. 슈퍼 개인은 조직이나 간판에 의존하지 않고 AI를 비서로 부리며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대학이 가르쳐주지 않는 생존 기술을 스스로 익힙니다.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학교 밖 세상에서 부딪히며 배웁니다. 엘빈 토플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21세기의 문맹은 읽고 쓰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고 배운 것을 잊고 다시 배우는 learn, unlearn and relearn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대학에서 배운 전공 지식의 90%는 졸업과 동시에 쓰레기가 됩니다. 지식의 반감기가 극도로 짧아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새로운 것을 얼마나 빨리 배울 수 있느냐입니다. 과거의 지식을 과감히 버리고 unlearn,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relearn, 학습 민첩성만이 여러분을 지켜줄 유일한 무기입니다.
졸업장보다 강력한 무기, 그것은 바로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입니다. 세 번째 화두는 신종 문맹의 경고와 질문하는 인간입니다. 지금 강의실에는 섬뜩한 침묵이 흐릅니다. 교수가 질문을 하면 학생들은 서로 눈치만 보거나 스마트폰을 검색합니다. 과제를 내주면 고민 없이 챗GPT에게 묻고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겉보기엔 스마트해 보이지만 실상은 생각의 근육이 퇴화된 신종 문맹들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텍스트는 읽을 줄 알지만 맥락을 파악하지 못하고 정보는 검색하지만 참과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며 무엇보다 자기 생각이 없는 학생들입니다. 파블로 피카소는 컴퓨터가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컴퓨터는 쓸모가 없다. 그것은 단지 대답만 할 수 있을 뿐이다. 이 명언은 오늘날 AI 시대에 더욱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정답을 찾는 능력은 이제 인간의 경쟁력이 아닙니다. 챗GPT는 인류가 쌓아온 모든 지식을 0.1초 만에 인출해 줍니다. 인간이 아무리 밤새워 외운들 지식의 양과 속도에서 기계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F1 머신과 달리기 시합을 하려는 것이 무모하듯 AI와 암기 대결을 벌이는 것은 자멸의 길입니다. 살아남는 자는 대답하는 자가 아니라 질문하는 자입니다. AI는 질문하지 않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호기심을 갖고 부조리에 저항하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꾸며 질문을 던집니다. 왜? 라고 묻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AI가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부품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라는 변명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시키는 일은 AI가 더 잘하기 때문입니다. 학생 여러분, 정답의 감옥에서 탈출하십시오. 4.5점 만점의 모범생이 되려 하지 말고 엉뚱한 질문을 던지는 괴짜가 되십시오. AI가 내놓은 답을 의심하고 비틀고 뒤집어 보십시오. 프롬프트 한 줄은 단순한 텍스트가 아니라 여러분의 지적 수준을 보여주는 성적표입니다. 질문의 해상도가 곧 당신의 지성입니다. 질문하라. 그것만이 기계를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네 번째 화두는 평가의 혁명과 과정의 가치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결과 중심의 평가에 익숙해져 왔습니다. 정답을 맞췄는가, 몇 점을 받았는가로 학생을 줄 세웠습니다. 하지만 AI가 완벽한 결과물을 순식간에 만들어내는 시대에 결과만 평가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AI가 쓴 리포트와 학생이 쓴 리포트를 결과물만으로 구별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제는 평가의 혁명이 필요합니다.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평가해야 합니다. 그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했는지, AI와 어떻게 협업했는지, 오류를 어떻게 수정해 나갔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실패는 감점의 대상이 아니라 성장의 증거입니다. AI는 틀리지 않기 위해 설계되었지만 인간은 틀리면서 배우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의실은 정답을 맞히는 곳이 아니라 마음껏 실수하고 실패해보는 안전한 실험실이 되어야 합니다. 교사는 빨간 펜을 든 심판관이 아니라 학생의 성장 과정을 기록하고 응원하는 다큐멘터리 감독이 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화두는 대학의 생존과 혁신의 심장부입니다. 인구 절벽과 기술혁명이라는 이중고 속에서 10년 뒤 살아남을 대학은 10%도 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 변하지 않으면 대학은 박제된 지식을 전시하는 박물관이 될 것입니다. 대학은 이제 담장을 허물어야 합니다. 상아탑 안에 고립된 채로는 세상의 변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지역사회와 기업이 곧 강의실이 되어야 합니다. 산학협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대학은 학위 장사를 멈추고 평생 학습의 플랫폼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20대 초반에 4년을 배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고비마다 찾아와 새로운 지식을 충전하는 베이스 캠프가 되어야 합니다. 졸업장은 과거의 영수증일 뿐입니다. 대학은 학생들에게 현재의 통행증인 역량을 쥐어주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 책 인공지능시대 대학은 죽었다 는 단순한 비판서가 아닙니다. 침몰해가는 타이타닉호 안에서 구명조끼도 없이 바이올린만 켜고 있는 배운 자들의 대학 사회를 향한 처절한 내부 고발이자 생존을 위한 마지막 제언입니다. 저는 대학이 죽었다고 선언했지만 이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낡은 껍질을 깨고 새로 태어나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상아탑이 무너진 폐허 위에서라야 비로소 진짜 교육이 싹틀 수 있습니다. 계몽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외쳤습니다. 과감히 알려고 하라, sapere aude, 너 자신의 지성을 사용할 용기를 가져라. 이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 절실합니다. AI가 모든 것을 알려주는 시대에 역설적으로 우리는 스스로 알려고 하는 용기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생각의 외주화를 멈추고 다시 사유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이제 정년을 앞두고 강단에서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저의 교육 혁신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정년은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문장을 시작하는 쉼표일 뿐입니다. 저는 대학이라는 울타리를 넘어 더 넓은 세상에서 인공지능 시대에 걸맞은 교육의 길을 제시하는 영원한 교육 혁신가로 거듭날 것입니다. 미래교육학자 신종우의 소명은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청춘 여러분, 간판만 남은 대학 지식의 양로원에서 탈출하십시오. 그리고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슈퍼개인으로 거듭나십시오. 이 책이 그 험난하지만 가슴 벅찬 탈출의 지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37년의 세월을 바쳐 깨달은 이 진실이 다가오는 인공지능의 파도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을 누군가에게 작은 등대가 되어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학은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교육은 다시 살아야 합니다.
폐허가 된 상아탑, 그 잔해 위에서 우리 함께 새로운 희망의 꽃을 피웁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AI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 더 넓은 세상을 바라봅시다. 마지막으로 짐 론의 명언을 여러분과 나누며 제 이야기를 맺고자 합니다. 정규 교육은 생계를 유지하게 해주지만 독학은 부를 가져다 준다. 이제 학교가 주는 정규 교육의 한계를 넘어 스스로 깨우치는 독학의 길로, 진짜 배움의 야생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저 신종우도 그 길 위에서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